취업의 신 TV 박정우 대표입니다.
민영 코치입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하게 된 이유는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취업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걸로 지금 저희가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되게 하반기에 지금 계속 밀렸는데 또 코로나 사태가 또 터져서 취준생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지쳐있고 그러시죠. 그래서 오늘 대표님께서 되게 좋은 말씀을 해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저희 취업의 신에서 제가 이제 컨설팅하는 거 있잖아요. 박 대표 보장해요. 그 교육생들이 있는데 그 교육생들이 지금 2명 있는데 이 2명 다 지금 이제 똑같은 카톡들을 보내더라고요. 아, 제가 올해 안으로 취업할 수 있을까요? 이거 코로나 때문에 절망스럽습니다. 평상시에 애들이 이제 찡얼대는 것보다 완전 프레임이 달라요. 자존감이 확 낮아져가지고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이 영상을 보는 청년들이나 취업준비생, 직장인분들, 또 저 같은 사업하는 사람들, 20대부터 40대 모든 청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힘을 내라고 이렇게 이제 준비를 했는데, 일단 여러분들 제가 매주마다 진행하는 이제 재능기부 잡콘서트 참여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거 보면 제가 갖고 있는 이제 뭐 동산, 재산 같은 것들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편하게 말하면 이제 그 개천에서 용난 케이스. 그래서 이제 자수성가가 됐는데, 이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사람들은 딱 자수성가하면은 자수성가했구나, 부럽다, 돈, 차, 집 이런 거. 근데 그 사람들은 제가 이렇게 말하고 싶거든요. 사업은 죽을 사 일업이에요. 죽도록 일을 해야 되고, 죽도록 일하면서 목숨이 여러 번 날아갈 수도 있고, 그 목숨이라 하면은 이제 생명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 정신적인 타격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대상포진 2번, 그리고 이제 신경 내분비 종양 1번, 유암종이라고 하죠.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겪고 지금 이 위치에 올라왔는데, 취업준비생들 또한 저랑 이제 그 사업과 취업은 다르지만은 어쨌든 간에 똑같이 매우 힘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힘내시고 제가 이거 말씀드릴게요. 2020년도 1월 달부터 지금까지 저희 회사가 취업 컨설팅 업계에서 좀 이제 큰 규모잖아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 터지고 나서 1월 달부터 지금까지 마이너스가 적자가 난 적이 없었는데, 올해 들어서는 코로나 때문이잖아요. 어떻게 할 수가 없겠더라고. 그래서 제 경영 능력치를 최대한 발휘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마이너스 적자가 2억 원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2억 원 가까이. 자, 여러분들 저는 2억 원. 여러분들은 취업이 안 돼서 이제 힘든 거 똑같지만은 차라리 박장호 대표님보단 낫구나. 난 취업이 안 되니까는 이제 돈을 벌지 못하지만은 대표님께서는 어쨌든 현타가 오시겠구나. 여러분들 2억 원 생각해보세요. 2억 원. 보통 직장인들이 2억 원 남기려면은 적어도 신입사원 때부터 해가지고 한 빡세게 5년, 6년은 일해야지 2억 원이 남겨집니다. 안 쓸 거 다 안 쓰고 줄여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다 힘든 상태인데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저도 구직활동할 때 엄청 힘들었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구직활동 해가지고 취업의 신이 돼서 그렇지, 그거를 제 옆에서 보신 분들은 지옥이다 이렇게들 많이 말씀하셨는데, 잘 모르는 그 과정을 잘 모르고 지금 취업의 신으로서 이제 컨설팅이나 이제 특강을 할 때 그걸 듣는 이제 그 청년들한테는 멀리서 봤을 때는 되게 멋있어 보이고 자기개발, 그 스스로 이제 한계를 딛고 일어선 그런 케이스 되게 멋지게 보여요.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게 이제 희극인데 가까이서 보면은 전쟁, 비극입니다. 비극의 연속. 그 대가를 치르고 이렇게 취업의 신이 된 거거든요. 지방대 토익 230점, 학점 3.2로 공기업, 대기업, 외국기업 들어왔다. 2년 안에. 그럼 이제 시작할 때부터 이 성과가 날 때까지는 여러분들 못 보는 거야. 그냥 어디 기업 무슨 직무에 들어갔구나. 근데 저는 예전에 구직활동했을 때 하도 스펙 때문에 차별 많이 받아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공격하는 질문들이 면접관들이 훈련이 안 됐어가지고 막 그런 질문들도 들어왔어요. 왜 지방대 나오셨냐고. 고등학교는 서울이신데 왜 대학교는 춘천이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완전 대놓고 이제 그 인적사항이라든지 이제 스펙에 대해서 비꼬는 그런 공격하는 질문들이 들어왔을 때 저는 이제 그 질문이 들어왔을 때 이제 떳떳하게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와서 밤에 이불 뒤집어 쓰고 조용히 흐느꼈었죠. 아, 나는 스펙이 나쁜 것뿐이고 나 그래도 일머리는 있는데 사람들이 이걸 인정 안 해주네. 아마 이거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제 최종 면접이라든지 1차 면접에서 뭐 나이라든지 이제 뭐 출신 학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압박 질문을 받고 심리적으로 타격이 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또 그런 분들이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저처럼 이제 사회공포증에 겪게 되는 거고. 그래도 지금 이렇게 제가 항상 하는 말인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면은 결국에는 이제 내가 목표로 했던 것들이 다 이루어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채용 공고 지금 되게 얼어있는 시장인데 우리 지쳐있는 취업 준비생들 힘든 상황인데 그 취준생을 위해서 우리 한 말씀 한번 해주세요.
제가 원래 평상시 텐션보다 좀 이제 차분하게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겪고 있는 상황이랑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상황이랑 똑같아서 그럽니다. 제가 이제 무슨 말을 해주고 싶냐면은 여러분들 지금 채용 공고를 찾으려도 올해 초에 비하면은 작년에 비하면은 훨씬 더 채용 공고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채용 공고를 찾아낸다 하더라도 경쟁률이 뭐 몇백 대 1 막 이렇게 높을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 잡콘서트하고 이거 영상 촬영하고 그러면서 이제 사업하고 하고 있는데 퍼포먼스가 안 나요. 그러니까 매출이 안 난다는 거죠. 참 심각하고 내가 어떻게든 간에 이겨낼 수 있는 것들이라면 이제 괜찮은데 이게 외부적인 요인, 불가항력적인 일들이니까는 힘이 쭉 빠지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인생은 고난으로 가득 차지만은 죽을 때까지. 그렇지만은 그 중간중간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사건들이 간간히 있을 거예요. 그 순간들을 즐겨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 행복하고 즐거운 이벤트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내 자신이 인생의 고난이 아니라 인생의 고난에서 이제 천국으로 가고 있구나라고 깨달으면서 인생의 소중한 소중한 시간들을 보낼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처한 상황들에 대해서 힘이 빠지고 무기력하겠지만은 같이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 혹시 제가 이제 강연할 때 간혹가다 제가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모죽이라고 있습니다. 모죽. 모죽 아시는 분들 빨리 댓글 남기세요. 그럼 제가 이제 칭찬해 드릴 겁니다. 자, 모죽이라고 있는데 이 모죽이 뭐냐면은 5년 동안 딱 손바닥만하게 있으면서 5년 동안 안 자라고 그 상태로 그대로 머물렀습니다. 그랬다가 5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 봄이 되면은 하루에 몇십 센티씩 해가지고 최대 30m, 40m까지 쭉 올라가요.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신기했었죠. 이게 뭐 하길래 손바닥만하게 있다가 갑자기 이제 40m까지 올라갔냐. 그래서 이제 조사를 했더니 이 모죽이 5년 동안 땅바닥으로 뿌리를 깊게 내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랬다가 성장할 시기가 닥쳐오니까는 그때서야 무럭무럭 이렇게 자라가지고 대나무 종중에서 가장 최상품인 모죽이 탄생하는 그런 스토리거든요. 그 의미가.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구직활동 입사지원서 뭐 20개, 30개 써봐도 오늘 취업 상담하는데 어떤 친구는 1년 동안 100개 지원했는데 다 광탈하고 겨우 3군데 1차 면접까지 갔다가 1차 면접에 떨어지고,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도전하고 이제 계속 실패하는 것들이 결과치가 아닙니다. 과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내고 있는 이제 시간들과 떨어지는 그 서류 탈락, 면접에서 탈락하는 것들이 나중에 여러분들의 업을 찾게 됐을 때 그때가 되면은 이 지금 필요 없는 것들이 밑거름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직장생활이나 사업이나 직업을 할 때 과거에 내가 이제 구직활동했을 때 인내했던 정신력, 고통, 여러 가지 경험들, 이런 것들이 분명히 돌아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시고 될 때까지 힘을 내라, 이렇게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우리 미니코치님도 한번 코멘트 해주시죠.
네. 여러분도 요거 깊이 새기셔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했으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취업의 신 응원하고 있고요. 제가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그 차분하게 여러분들 이제 진정성 있게 힐링 시켜드리기 위해서 평상시 다른 영상들 못 보신 분들 보세요. 다른 영상들이랑 이제 텐션이 다릅니다. 분위기가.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지금 어려운 시기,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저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다 힘듭니다. 그래서 끝까지 멘탈 붙잡고 취업 성공할 때까지, 이직 성공할 때까지 화이팅 하자고요. 여러분들 힘내세요.